뭐야?
저 데이식스의 Congratulation이요.
지리네. <laughs>
안녕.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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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짜라란. 아니 왜? 진짜 개바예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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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바해.
오늘 뭐 축제한 거 아니지? 축제 아니야?
여기 시장 아니야 시장?
토할 것 같아.
와 레전드다.
와, 진짜 대전. 젊음의 도시.
잔단양.
아니, 아니, 이거.
아, 아, 씨.
<laughs>
야, 너 진짜 진짜 개씨 똑같아.
진짜 에바야. 진짜 에바야.
잠깐만.
왜 이래, 얘.
제가 인형 하나 안 와봐. <laughs> 귀여운데 왜?
되게. 너무 근데 귀엽긴 하다. 우리 파르티 같은 것도 하나 더 시킬걸.
어떻게 나? 어때 어때?
진짜 이게, 이게 뭐.
야야야야.
에바야. <laughs> 에바. 아. 와타텐동을 시켰어요. 또 비주얼이 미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
음. 음. 음.
은솔이가 텐동 먹는 법.
이렇게?
응, 이렇게 밥이랑 잘 섞이게 해서
영케이가 숟가락으로 비비지 말고 비빔밥을 젓가락으로 비벼.
젓가락으로 비비래? 다 먹을 다 먹을 수 있어?
당연하지. 근데
막, 막 작년에 고생했네 막 그런 말도 막 기억난다.
어, 맞아, 맞아. 정말 힘들었네 이러고. 넌 작년 힘들었어, 올해가 힘들었어?
나, 나? 나? 작년에 힘든 게 없었는데.
그럼 너 그거 가스라이팅이야. 너는 뭐 나도 되게 방심한 편이거든?
응, 응.
뭔가 되게 잘 잊잖아, 힘든 거. 너는 진짜 심해. 난 그래도 말하다 보면 기억이 나.
작년에
힘들었던 게.
작년에 뭐 했지 나? 여러분 저는 다 먹었습니다. 얘가 느린 거예요.
야, 우리 들어온 지, 야, 우리 먹은 지 오 분밖에 안 됐어. 너는 음식을 <laughs> 마셔? 밥 한 그릇을 당연히 십 분은 넘겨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거 탈다.
야, 상담 무료 편들어 드립니다. 넌 내 거야. 너라서 소중한 거야.
여기야, 네가 이뻐지는 곳.
야, 잠깐만. 이거 맞아?
이상한 대전에서 일본을 <laughs>
아, 그러네. 계속 내가 뭐 일본 갔다고 한 그, 어. 와, 이거지, 이거지.
이게 뭐, 뭐.
이거지. 야야야야야.
야야야, 다리 다리 조심.
아, 야야야. 야, 진짜, 진짜 따뜻해.
따뜻해 보여.
이씨, 미쳤네. 오호호호호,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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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민망해, 갑자기. 저 모자이크, 저 모자이크 해주세요.
기분이 어, 어떠? 네. 발을?
제 발도요.
발을?
이 화면 전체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십구 금이에요, 이거. 야.
아, 진짜 야무지다.
야, 채영아, 진짜 들어와봐.
나 스타킹 벗어야 돼, 여기서. <laughs> 자, 노출쇼 해야 돼, 나.
야하긴 하다. 아, 뜨거워.
야, 진짜 우리 개 많이 먹는다. 어떡해. 돼지 아니야? 짠! 이게 바로 아노누.
아는, 어? 어? 그 틱토커?
어! 그 동결공정.
아! 아.
응? 왜 안 달아? 겉에가 코코넛 가루?
뭐야, 나 코코넛 개 싫어해.
아, 진짜? 코코넛 가루인데? 마시멜로인데? 마시멜로는 아무 맛도 안 나고 잘.
그래?
음미해야 나. 안에 브라우니보다 조금, 아니, 그러니까 초코 케이크보다 조금 진한 브라우니, 브라우니 느낌? 꾸덕한 초코, 초코 케이크? 아니, 진짜 한, 근데 먹고 한 삼십 초 있어야 맛이 나.
그래, 칭찬입니까?
내 스타일 아닌데?
배부르다.
뭐?
배불러.
진짜 은솔이가 진짜 소식자 아니에요?
첫째형 아는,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의 말을 믿을, 나 여러분 믿을게요. 지금 먹고 있어서 말 제대로 안 나오는데 여러분 믿을게요, 나. 이거 자르지 마라, 진짜.
근데 제 은솔이가 옛날에 제가 불백을 먹으러 간 적 있거든요. 아니, 강남에서 불백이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애가 <laughs> 불백을 뭐 반 그릇 먹고 불백도 다 남기고 저 한 그릇 다 뚝딱 먹고 불백까지 다 먹었는데.
진짜 남긴 적이 없거든.
아, 뭘 먹어야 되지?
김치찌개 먹고 싶은데, 김치찌개?
라면. 불닭. 오늘 마이데이 클콘 브이로그에 그 옆자리 마이데이가 댓글을 달았어요. 이게 말이 돼? 근데 이게 진짜 말이 돼? 아니 진짜 말이 안 돼. 그 몇천 명, 몇만 명에서
아니면 이름 같은 거 공유했어? 저
안 공개, 아무것도 공개 안 했어.
너무 신기하다.
근데 갑자기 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았어요.
야, 방 여러분, 채영, 챙영 구독자 여러분, 모두 안녕히 가세요.
또. 안녕. 저는 성심당에서 대충 샀고 집 갈 거예요. 아, 오하요.
어, はい. おはようございます.
혹시 대전 여행 후기 한 번만 남겨주세요.
네? 세 가지 단어로 할게요.
아, 오케이. 첫 번째.
빵,
<laughs> 두 번째.
온천,
아, <laughs> 세 번째.
데이식스. 아니 저는 데이식스 콘서트에 왔어요. 저는 대전을 온 게 아니라 콘서트에. 이거 뭐 유튜브에 안 담긴 게 진짜 억울한데 저 데이식스 어제 한 네 시간 봤거든요. 네 시간? 주입식 교육 당했어요.
너 안 봤잖아.
아니 이게 구라예요 진짜. 아니 막 처음에 어떤 식으로 저 유도했냐면, 아니 데이식스 노래 저도 좋아해서 노래 듣는 거 오케이. 근데 갑자기 뭐 성진이 하는 뭐 이거를 연애 뭐 밸런스 게임? 그거부터 시-, 그거부터 유도로, 유도, 어, 시작됐어.
박성진이야.
근데 막 점점 데이식스 자컨, 데이식스 웃긴 영상, 뭐 데이식스 미발매곡, 미발매곡, 뭐 그 데이식스 역사.
어. 뭐, 뭐, 뭐? 니말 이거 맞아. <laughs> 역사 교육.
어제 데이식스 박물관에 다녀온 기분이었습니다. 근데 아직 못 나갔어요. 제가 탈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기 직전까지 <laughs> 진짜 티비 끄기 전까지 간 데이식스 티비 끄고도 데이식스 얘기했어. 진짜 인정? 다른 얘기를 안 했어 어제. 저희가 만나면 원래 진짜 다양한 주제를 얘기를 해요. 뭐 인생, 아 인생 얘기를 주로 하지. 근데 어제는 진짜 리얼 데이식스 그냥 데이식스 지분 구십구 퍼센트. 저 데이식스 진짜 좋아해요. 구십사 퍼센트예요.
오.
짱 뜨겁다 기우.
뜨겁다.
대전여행 은솔이와 대전여행 후기.
일단 빵. 나도 세 개.
어.
세 단어. 빵.
빵.
뭐가 있지?
그냥 넌 데이식스, 데이식스, 데이식스 아니야?
빵, 일본.
일본.
어, 일본.
아.
그리고
이거 이번 여행 만약에 올리면은 제목이 뭐야?
데이식스, 데이식스와 함께하는 대전여행.
야, 대전 데이식스 대대. 대대.
대전 데이트.
어. 오, 야, 괜찮은데? 대전, 대전 데이트 가 대전 데이 점점점 식스 어때?
아, 뽀뽀 뽀뽀 뽀뽀.
뽀삐뽀삐는 웃기긴 했어 어제. 뽀삐뽀 챌리 뽀삐뽀삐뽀 챌린지 해주세요 했는데 뽀삐 뽀삐.
귀엽지? 어쨌든 안녕.
안녕.
다섯 시간 뒤에 봐요, 은솔이는.
아 맞네. 저희 또 봐요.
그리고 연말 파티 하러 마포? 뭐 어디?
마, 마포.
마포 맞아.
마포구.
마포에 또 여섯 명 모이기로 해가지고 또 여운파가 시작됩니다.
아, 레전드 여운파다 또 이제. 아, 안녕.
아이.